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몇 가지 제가 국민다육을 데려왔는데요. 그걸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다육이를 구입하실 때 뭐부터 보세요? 저는 항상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이왕이면 같은 가격이면 더 좋고 건강한 거를 고르고 싶은데 너무 많은 곳에서 고르다 보면은 어떤 게 좋은지 잘 몰라서 <laughs> 조금 어리광 부리듯이 사장님께 잘 여쭤봐요. 어떤 게 좋아요? 다 좋아 보이는데? 이러면은 사장님들이 좀 친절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게 된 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저번에도 농장 갔을 때 사장님한테서 또 알아낸 것도 있고 어저께도 구입한 것에서 알아낸 건데요. 사장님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이 다육이는 외두 하나 이렇게 있는 것보다 외두 있는 것보다 쌍두나 이제 자구가 많이 있으면 번식도 하기 쉽고 자구를 떼어서 번식시킬 수 있으니까 잎꽂이는 워낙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는 자구들이 많으면은 이제 번식시킬 때 유리하고 빨리 시킬 수 있어서 좋고 이래서 외두보다는 같은 가격이면은 이왕이면 쌍두 이상 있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를 때는 이렇게 틈실한 거, 이 목대가 목질화돼서 통통하면서 좀 이렇게 짱짱한 거, 그 중에서도 그래가지고 요거는 베이비 핑거인데요. 요거는 조금 통통하면서 줄기가 엄청 조금 세월이 흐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주 잎이 떨어졌던 곳에 자구들이 귀엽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거 그 중에서 이렇게 골라주신 거고요. 2,000원이면 착한 가격이죠. 세월이 흐른 건데도요. 그리고 요거 러우 철화, 요거 정말 얼굴이 많죠. 자구가 엄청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이 목대가 조금 굵어요. 세월이 흘렀고. 근데 이게 제가 그 포토에 있는데 좀 가격이 조금 나가네요 이랬어요. 요게 얼마냐면은 4,000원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비닐 <laughs> 포토에 있는 거는 저렴한 거 아닌가요? 이랬더니 이렇게 세월이 흐르고 이런 거는 이게 포토에 있는 거고 상관없이 가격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예쁘죠. 이거를 어디에 심었냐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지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정말 얼굴도 많고 그래서 4,000원이면 착한 가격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 처음에 딱 봤을 때 그냥 얘만 보고서 <laughs> 4,000원 왜 이렇게 비싸요? 이랬었거든요. 근데 또 철화이기도 하고 또 세월이 흘러서 묵은 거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그리고 요거 다시 또 키워보고 싶었던 거 턱시판. 요것도 포토에 이게 비닐 포트에 작은 거 있긴 있는데 얼굴도 많고 이게 세월이 흐른 거라서 여기 목질화 돼 가지고요. 생각보다 좀 두꺼워요. 지금 얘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조그맣게 또 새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두 개나 이렇게 있고 이렇게 예쁜데요. 이렇게 요게 얼마 줬냐면 3,000원 줬어요. 얼굴도 많죠. 그래서 실패했기 때문에 <laughs> 다시 잘 키워보고 싶어서 데려오긴 했는데 걱정되긴 합니다. 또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냥 밖에 키우고 있는 거라서 이것도 잘 적응시키고 분갈이 해가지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이 이거 흙을 잘 살살 턴 다음에 분갈이 해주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그리고 요거 루비엔 네크리스, 이거 진주 목걸이라고도 하죠. 근데 요게 지금 밭에 있는 거를 내가 있느냐고 물어봤더니 밭에 있는 거를 한 움큼 엄청 많이 양이 많아요. 많은 거를 주셨었는데 이게 소복한 거거든요. 많이 주셨는데 물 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집에 와가지고 약간 이제 다듬다 보니까 세월이 많이 흐른 거라서 그러다 보니까 잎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한 바구니 떨어졌어요 지금. 그래서 얘가 잎꽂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너무 아까워서 좀 놔뒀다가 잎꽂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 심으려면 좀 심란한 것 같아요. 워낙 세월에 흐른 거고 좀 이제 엄청 기른 거였기 때문에 제가 조금씩만 다듬었었거든요. 엄청 많이 주신 건데 그 5,000원이면은 정말 득템한 거 맞잖아요. <laughs> 지금 이것도 지금 엄청 많이, 많이 주신 거예요. 많아요. 이렇게 들으면은 엄청나게 많은 건데 이걸 잘 정리해서 심을 일이 걱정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잘 키우던 거가 또 번식시킨다고 해서 잘 또 자라고 뿌리 내려서 자리 잘 잡았었어요. 그런데 여름 장마 물 안 줬는데도 무름병이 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얘 키우기가 이렇게 어렵나요? 이렇게 저만 그런가요? 진주 목걸이 꽃피면 너무 예쁜 아이인데 너무 아쉬워요.
자꾸 죽여가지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좀 아까 정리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꽃 피려고 하던 건데 제가 잘못하다 또 저거 띄어 먹었어요. 그래서 조금만 움직이면 물을 준 지 얼마 안 돼서 자꾸 떨어져서 만지기가 막 두려울 정도예요. 너무 예쁘고 좋은 거를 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많이 엉망으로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이걸 잘 심어서 다시 재도전 해보려고 합니다. 축 늘어지면 너무 멋있는 아이잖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키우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잘 키우다가 이렇게 망가뜨리는지 실패하는지 모르겠어요. 물을 최대한 또 너무 안 굶기니 또, 아니 너무 굶기니까 또 깍지벌레도 생기고, 그래서 또 회복시켜서 잘 키우다가 또 어느 순간 물 안 줬는데도 장마 때 그렇게 돼버려서 너무 속상해요. 꽃 피고 이러면은 예쁠 텐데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고 그랬어다가 하여튼 습하면 문제예요. 여름에는 어렵네요. 그래서 아쉬워가지고 다시 또 <laughs> 자꾸 키우다 보면은 노하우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우는 장소나 흙 배합이나 이런 거를 조금 다른 방법으로 또 써서 자꾸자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만의 방법으로 조금 오래도록 잘 키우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지요? 몸살 안 앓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한 것도 없이 괜히 피곤하네요. <laughs> 항상 제 유튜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다육이들 잘 관리하시면서 몸 좀 피곤하신 것 좀 풀으시면서 잘 하루하루 잘 건강하게 보내세요. 다육이랑 화초 키우시면서요. 기분 전환도 하시고요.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